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깊이 파헤쳐볼 주제는 바로 이겁니다. 당신의 현금 거래, 국세청을 어떻게 알고 있을까? 요즘 뭐 천만 원만 통장에 넣어도 국세청에서 연락 온다는 이야기가 진짜 현실이 되고 있거든요. 여러분이 공유해 주신 자료, 국세청 감시와 안전한 현금 거래 전략, 이걸 바탕으로 한번 풀어가 보려고 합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기는지, 어, 국세청과 금융기관의 감시 시스템은 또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우리 자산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을지 아주 명쾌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준비되셨죠?
네, 반갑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요. 이게 단순히 뭐 세금 회피 기술 이런 게 아니고요. 점점 투명해지는 금융 시스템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불필요한 오해를 좀 피하고 음, 현명하게 자산을 관리할 수 있을까, 그 실질적인 방법을 이해하는 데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가장 궁금한 점부터 바로 여쭤볼게요. 정말 그냥 내 돈을 내 통장에 넣는데도 국세청 연락을 받을 수 있다는 게 이게 사실인가요?
네, 그럴 수 있습니다.
아, 정말요? 언제부터 이렇게 좀 촘촘해진 거죠?
네, 핵심은 그 고액 현금 거래 보고 제도, 그러니까 씨티알이라는 것 때문인데요. 이게 이천육 년에는 오천만 원 기준이었는데 단계적으로 계속 강화됐어요. 그래서 이천십구 년부터는 하루에 한 사람 이름으로 입금, 출금 합쳐서 천만 원만 넘으면요. 자동으로 금융정보분석원 에프아이유에 보고가 됩니다.
아, 자동으로요?
네, 중요한 건 이게 자동 보고라는 점이에요. 시스템이 그냥 실시간으로 감시하는 거라서요. 뭐 은행 직원하고 친하다고 해서 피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전혀 아닙니다.
아, 자동으로 그냥 넘어가는 거군요. 그럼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일천만 원이 안 되게 예를 들어서 뭐 한 구백만 원씩 열흘에 걸쳐서 구천만 원을 입금한다. 이러면 괜찮지 않을까요? 이거 꿀팁인가요?
아, 바로 그 지점이 정말 흥미로우면서도 조심해야 할 부분인데요. 바로 그 행동이 의심거래 보고 에스티알 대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게 또 다른 건가요?
네, 씨티알하고는 좀 달라요. 에스티알은 특정 금액 기준이라는 게 없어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일천만 원을 피하려고 분할 입금하는 시도, 그것 자체가 의심스럽다고 은행 직원이 판단하면 보고될 수 있다는 거죠.
아, 금액이 아니라 그 행동 자체가요?
그렇죠. 금액보다는 거래의 어떤 형태, 빈도, 또 자금 출처가 불명확한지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하게 작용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소득 수준에 비해서 너무 과도한 현금 거래를 한다거나 갑자기 평소와는 완전 다른 패턴으로 고액 입금을 한다거나 이런 것들이죠. 최근에는 또 에이아이 기반 패턴 분석까지 도입돼서 더 정교해졌어요.
와, 에이아이까지.
그럼 에프아이유에 일단 보고가 되면 그 다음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바로 뭐 국세청 조사가 시작되는 건지.
아니요. 바로 조사가 시작되는 건 아니에요. 에프아이유는 보고된 정보를 먼저 분석을 합니다. 그래서 자금 세탁이나 탈세 같은 어떤 범죄 혐의가 있다고 판단될 경우에만 그 자료를 국세청이나 뭐 검찰, 경찰 같은 관련 기관에 넘기는 거죠.
그렇군요.
네. 근데 이 과정은 당사자는 전혀 모르게 아주 조용히 진행됩니다.
아, 나도 모르는 사이에.
네. 그러니까 보고된 순간부터는 일단 감시 레이더에 포착될 수 있다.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셔야 해요. 특히 반복적이거나 출처 소명이 좀 어려운 거래는 당연히 조사 우선순위가 높아질 수 있겠죠.
그렇군요. 아, 정말 신경 쓰이네요. 만약에 진짜로 국세청에서 연락이 왔다고 쳐요. 그럼 정말 당황해서 실수하기 쉬울 것 같은데요. 아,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 이런 게 있다고요?
네, 맞아요. 당황하면 정말 실수하기 쉽죠. 자료에서도 딱 짚어주는데 꼭 피해야 할 다섯 가지 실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무작정, 아, 몰랐습니다, 실수였습니다, 이렇게 사과부터 하는 거.
음,
자칫하면 뭔가 불법성을 인정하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
아,
둘째는 뭐 친구가 잠깐 맡긴 돈이다, 선물 받았다, 이런 식으로 즉흥적으로 거짓말하는 거예요. 국세청은 반드시 증빙 자료를 요구하거든요. 금방 탄로나요.
네, 그렇죠.
셋째, 세무 전문가 없이 혼자서 어떻게든 해결해 보려는 태도. 모든 대화는 다 기록되기 때문에 아주 신중해야 합니다.
네, 네 번째는 뭔가요?
넷째, 요청하지도 않은 서류까지 막 다 제출하는 거예요. 괜히 조사 범위만 넓어질 수 있습니다.
아, 이것저것 다 내는 게 좋은 게 아니군요.
네. 그리고 마지막 다섯째는 아니, 내 돈 내가 쓰는데 왜 간섭이냐? 이런 식의 감정적인 대응, 협조적인 태도를 이끌어내기 어렵겠죠. 좋을 게 전혀 없습니다.
와, 정말 조심해야 할 게 많네요. 그럼 어떻게 대응하는 게 현명할까요? 더 나아가서 이런 연락 자체를 사전에 좀 예방할 방법은 없을까요? 우리 청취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네, 가장 중요한 건 역시 투명성하고 사전 준비입니다. 예방이 최선이죠. 예방 전략으로는 음, 첫째, 고액 현금 거래를 하시기 전에는 국세청 상담센터 일이육 번이나 세무 전문가하고 미리 상담을 하세요. 그리고 필요한 서류들, 뭐 계약서라든지 상속이나 증여 관련 서류 같은 것들을 미리 준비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미리 준비하는 거군요.
네, 둘째, 은행에 입금하기 전에요. 창구 직원에게 이 자금의 출처가 뭐고 목적이 뭔지 미리 설명을 좀 하세요. 그리고 관련 서류를 보여주는 것도 에스티알, 그러니까 의심 거래 보고를 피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 은행 직원한테 미리 말을 하라는 거군요.
그렇죠. 셋째는 가능하면 계좌 이체를 적극 활용하시고요. 이체할 때 메모란에 뭐 자녀 생활비, 부모님 용돈 이런 식으로 목적을 명확하게 기재하는 습관, 이게 중요합니다.
네, 기록을 남기는 거군요.
맞습니다.
넷째, 모든 거래에 대한 메모를 남기는 습관을 들이세요. 언제, 어디서, 어떤 자금인지 구체적으로 적어두고 관련 영수증이나 계약서 같은 걸 잘 보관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정기적으로 자신의 거래 내역을 한 번씩 점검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네. 이렇게 출처가 명확하고 기록이 잘 되어 있다면요. 설령 국세청에서 연락이 오더라도 쉽게 소명하고 잘 마무리될 가능성이 큽니다.
네, 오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금융거래의 투명성이 정말 강조되는 시대구나 싶고요. 우리가 어떻게 자산을 관리해야 할지 좀 명확해지는 것 같습니다. 결국 핵심은 기록하고 증빙하고 미리 대비하는 습관이네요.
맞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제대로 알고 준비하는 것이 최선의 방어 전략인 거죠. 특히 현금 거래에 좀 익숙하신 부모님 세대께도 이런 정보를 잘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모르는 사이에 오해를 살 수도 있으니까요.
네, 맞아요. 부모님께도 꼭 알려드려야겠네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모든 금융거래 흐름이 디지털로 기록되고 추적되는 것이 점점 보편화될 때 이게 단순히 세금 문제를 넘어서서요. 우리의 어떤 소비 패턴이나 사생활, 더 나아가서 사회 전체에는 또 어떤 예상치 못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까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